지금 심정이 어떠시죠?
착잡합니다.
착잡하십니까? 어떤 점이 힘드시죠?
지금까지 했던 게 다 무의미해졌다는 생각에 <laughs>
물거품이 있다는 생각?
처음부터 생각을 잘못했다는 <laughs> 느낌에.
대부분 알고 계신 분도 있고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런가 이런 식으로 하신 분들도 있었지만 그거에 대해서 사실 크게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인식이 많이 들었어요. 그냥 예쁘니까 그냥 한국 것 같은가 이런 식을 들어가고 대만분들은.
이번 필드트립의 목적이 뭘까가 되게 중요한데요. 필드트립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거는 여러분들이 이 사람들이 실제로 겪고 있는, 특히 우리가 이 당사자들이 겪고 있는 문제가 뭘까라는 걸 우리가 알아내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한국의 어떤 고유한 아름다움이 있고 고유한 스팟이 있는데 그게 지금 이렇게 대중적으로 특히 외국인을 소개하는 데 있어서 이런 문제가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는 누구의 문제의식이냐면 네, 남의 문제의식이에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고객의 문제 출발한 게 아닌 거죠. 네, 그래서 일단은 관점 자체를 나의 문제의식이 여기서 발견, 그러니까 실현이 되는 것보다는 현장 안에서 제3자가 아닌 당사자로서의 경험을 하고 당사자가 겪는 문제들을 끄집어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인터뷰는 기본적으로 간접적 체험이에요. 그 사람이 말을 통해 걸러지잖아요. 예를 들자 만약에 한복을 입고 체험하는 데 있어서의 그 뭔가 문제를 찾고 싶어, 외국인에서 문제를 찾고 싶어 라고 얘기하면 여러분 당장 한국어를 쓰지 못하는 외국인이 되어서.
그런 가게분들은 좀 장사가 잘 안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뭐 핫플로 알려진 데만 사람들이 가고 그래서 약간 그런 쪽으로 해서 좀 너무 관광객이 많이 와서 주민들이 피해를 입는다던가 뭐 쓰레기를 버린다던가 뭐 그런 쪽으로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이제 부동산에서 인터뷰를 하다가 그분이 이제 강력하게 말씀해 주셔서 그래서 생각해봤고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보니까 테이크아웃 커피컵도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 근데 길거리에 쓰레기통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하면 어떨까 하고 두 가지를 좀 봤어요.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고 굳이 서촌에 와야 할 이유가 있을까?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이것도 문제의식이 될 수 있는.
그 문제를 프레임을 계속 바꾸시는 게 필요해요. 그렇다면 아, 서촌이 뻔한 동네야 라는 느낌을 받았단 말이죠. 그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서촌을 잘 몰라서인가? 우리가 서촌이 구석구석 보면 서촌만의 유니크함이 있는데 그게 잘 알려지지 않아서일까? 아니면 정말로 이렇게 서촌이 약간 그 인스타 <laughs> 감성의 천편일률적인 그런 동네여서일까? 근데 그런 게 이제 인터뷰라던가 이런 걸 통해서 찾아내셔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그렇게 느끼는 것은 뭐 때문일까? 어떤 것을 의미할까를 가지고 가서 거기서 이제 아, 이게 진짜 문제구나를 만약에 찾아낸다면, 예를 들어서 왜 예를 들자면 서촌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지역 커뮤니티가 굉장히 강한 동네거든요. 근데 관광객들은 그 지역 커뮤니티의 어떤 전혀 접근할 수 없기 때문인가? 거주자가 누리는 문화와 그다음에 방문객이 누리는 문화가 완전히 괴리되어 있기 때문인가? 이런 식의 문제를 가질 수 있겠죠.
어떤 점이 힘드시죠?
그러니까 실패를 하니까 더 실패에 대한 피드백을 하니까 더 와닿고 사실 2시간밖에 안 남았지만 그 2시간을 좀 불태우면 뭐라도 되지 않을까?
그럼요.
네, 좋아요.
파이팅!
배움을 얻었습니다.
<laughs>
빙의하기에 어려움을 느껴서 제일 잘할 수 있는 빙의를 선택했어요.
네. 그게 뭘까요?
대학생의 빙의하기.
그쵸. 아무래도
이미 했어요.
대학생으로 보면 뭐가 달라 보이나요?
딱히 갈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사실 대학생이면 여기 안 오긴 하는데. 왜 안 오지? 근데 이 근처에 우리가 대학생이면 갈 만한 데가.
탑골공원도 지금 거의 그 바둑 두는 아저씨들 인터뷰하고.
이 문제가 이 문제 현상, 이 문제가 이렇게 있다고 할 때 우리가 어느 지점에 어떤 방식으로 개입할 것인지, 그거를 어떻게 테스트해볼 건지를 찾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최적의 안을 내놓고 마음에 드세요, 안 드세요를 물어보면 안 돼요. 사람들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꽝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러면 기본적으로는 해결의 완전함, 근사함이 중요한 게 아니고 진짜 문제다를 찾았고 이 진짜 문제에 유효한 해결의 아이디어까지 이렇게 꽂혔다까지만 찾으세요. 내리는 아이디어 정하고 그다음에 아이디어를 해가지고 여러분이 되게 소량이지만 <laughs> 소액이지만 뭘 해볼 수 있는 걸 이 프로토타입 제작할 수 있는 비용을 끌려갈 수 있으니까 그걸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필드트립 때 여러분들이 굉장히 크리에이티브하게 나와야 되거든요. 크리에이티브하다라는 거의 기초는 여러분이 갖고 있던 걸 다 버리셔야 돼요. 그래서 전제나 이런 것들 다 버리시고 이렇겠지라고 하는 거, 아니 이 문제는 이렇게 해결하는 게 제일 좋지 다 버리시고 일단 공감에서 출발해서 진짜 문제를 찾아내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때 해야 되는 거는 이 문제는 이렇게 해결해야 되지가 아니라 이 문제가 어떻게 흘러온지, 이 문제가 처음 발생한 시점부터 근본 원인부터 이걸 사용하는 사람들, 이게 미친 영향까지는 어떤 건지, 근데 우리가 이 전체의 흐름 안에서 어디에 개입하는 게 가장 좋을까 인 거죠. 그렇죠? 한번 공원에 있는 사람들, 사람 많이 보시고요. 안 보이는 사람들도 많이 떠올려 보시고, 네, 그 다음에 어떤 그룹에 빙의해서 똑같이 행동해 보세요. 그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고, 네.
노숙자가 되어가지고 낮잠 좀 자고.
그런 것도 좋아요. 그런 것도 되게 좋아요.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할머님들은 왜 안 오신 거예요? 네?
할아버지들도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는 할머니들한테 오히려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할머니들은 어디 가서 노세요?
청량리역에 가서. 청량리역이요.
네?
청량리역.
청량리역이요?
네.
청량리역에 뭐가 있어요?
몰라요.
이렇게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얼른 퇴근하세요.
아.
<laughs> 내일 파이팅 하시고요.
네, 우선 저희는 서촌이 넓다 보니까 5명이서 두 팀으로 나눠져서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팀은 통인시장이랑 서촌 마을 쪽을 갔고 이제 나머지 팀은 경복궁 쪽을 가서 탐색을 했는데요. 거기서 저희가 K의 그 피드백을 받기 전에 찾았던 문제들은 우선 서촌이 골목길이 유명해요. 그래서 되게 골목이 거미줄처럼 촘촘하게 뻗어 있고 그 골목골목마다 많은 가게들이 있는데 거기 처음 방문한 관광객 입장에서는 그걸 다 찾아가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정말 좋은 가게임에도 위치적인 문제 때문에 발견이 되지 않은 가게들이 많아서 그런 알려지지 않은 골목 상권이 문제다라고 처음에 생각을 했었고, 또 다른 것으로는 관광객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커피 한 잔 하시고 쓰레기 그대로 버리고 가시고 이런 식으로 쓰레기 문제가 많이 생기고, 사람이 같이 사는 구간에서 관광도 함께 이루어지기 때문에 정주권 침해 문제가 아무래도 대표적으로 뽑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복의 정체성 문제는 저희가 경복궁 가서 봤더니 정말 예쁜 한복이 많은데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전통 한복과는 다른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의 문화를 아무래도 외국인들이 직접 체험하는 시간인데 거기서 잘못된 문화에 대한 이해가 생길 수 있지 않을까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문화 전파 측면에 있어서 문제가 있을 것이다 라고 정의를 하고 K를 만났는데, 이게 문제가 아니라고는 생각하지, 저희 입장에서 생각한 어떤 대의 명분적으로 생각해낸 문제였지 옷을 입고 관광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찾은 문제가 아니었어요. 저희의 뇌피셜이었던 거죠. 그래서 K의 피드백을 받은 다음에 아, 저희는 문제를 갈아엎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문제를 어떻게 새로 정할 것이냐에 앞서서 어떤 집단에게 저희가 빙의할지를 먼저 생각을 해봤어요. 저희가 돌아다니면서 가장 많이 만난 사람, 인터뷰한 사람은 처음에는 저희가 관광객 위주로 살펴봤다면 이제는 광화문 인근, 서촌 인근에서 근무하시는 회사원분들, 그리고 거기에 이제 배화 학당이 있었는데 그쪽에 있는 학생분들을 인터뷰하면서 아, 서촌에 장기적으로 꾸준히 일상적인 생활을 서촌에서 하는 사람들이 겪는 문제가 생각보다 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랑 직원분들 인터뷰했을 때 나온 인터뷰 결과인데요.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밥 먹을 만한 가성비 밥집이 없다, 감성 카페만 많아서 커피를 테이크아웃 할 만한 곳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해주셨고, 직장인분들도 아무래도 광장 면에는 흡연실 같은 걸 만들어 두기가 어렵다 보니까 담배꽁초 같은 걸 처리하기 어렵다, 흡연 공간이 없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아, 일상적인 정주권이 침해받고 있구나. 아무래도 관광객들이 많다 보니까 생활권에 계신 분들은 피해를 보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고 그분들에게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문제 상황 그룹을 정의하고 그 원인을 이렇게 다양하게 찾아봤는데요. 우선 사람이 많이 몰린다, 사람이 사는 공간에 관광객이 많이 몰린다는 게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었고, 거기서 파생되는 원인들이 이렇게 많이 있었습니다. 소음 문제, 감성 카페가 많이 들어오는 것, 실생활 가게가 감소하는 것 모두 어떤 관광객의 유입에서 비롯되는 문제로 볼 수 있었고요. 그런데 이 문제들 중에서 저희가 고민한 지점은 정말 다양한 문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지점을 건드려야지 저희가 이걸 해결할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한 고민을 했어요. 소음 문제를 해결하기는 어려워 보이고 사람을 못 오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저희가 집중한 곳은 좁은 골목길에 대한 문제를 한번 파헤쳐보자. 골목길에 뭔가를 더하거나 빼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문제 정의 단계로 왔을 때는 이제 저희가 골목을 직접 서촌 골목을 걸어다니면서 느꼈던 점인데, 골목이 좁아요. 골목이다 보니까 좁은데 거기에 차도까지 있고 관광객은 많고 이렇다 보니 사람과 차가 다니는 공간이 구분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모든 사람이 다니기에는 도보가 좁고, 그래서 차량과 함께 사람이 다니다가 차가 들어오면 사람이 많을까 생각을 해서 걸어다니다가 계속 차 오는지 안 오는지 보고 이런 게 불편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차가 오는 것을 미리 알려주는 시스템을 만들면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다시 토요일에 서촌을 다시 갔어요. 다시 갔는데 막상 돌아다녀 보니까 토요일 오후 가장 데이트할 사람이 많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재밌게 잘 다녔어요. 차가 오긴 하는데 그렇게 피하는데 어려움이 크지 않았고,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를 보여주는 볼록거울도 골목마다 설치가 잘 돼 있어서 이것도 잘못된 문제 정의 아닐까? 근데 골목이 좁긴 해서 불편하긴 한데 어떡하지? 를 계속 고민하다가
골목이 좁다는 느낌을 느끼는 사람이 마음이 불편하니까 즐기게 해주면 어떨까 해서 요즘 유행하는 항공샷이라고 하죠. 이렇게 위에서 찍는 그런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렌즈샷 거울 같은 것을 골목에 설치해서 그 좁은 골목이 오히려 서촌의 장점이 되고 사람들이 즐길 수 있으면 어떨까 해서 그런 컨텐츠 설치를 다시 정의를 했지만 저희끼리 회의를 한 결과 처음에 제시했던 골목이 좁다는 문제를 오히려 더 했어요. 거기에 사람들이 몰려서 사진을 찍게 되면 골목이 더 정체가 되니까. 그래서 아, 이것도 안 되겠다, 어떡하지 하고 너무 실의에 빠진 채로 서촌을 돌아다니다가 카페에 들어가서 앉았는데 그때 저희가 든 생각이 지금 여기 카페에 앉을 때까지 저희는 계속 돌아다닌 거예요. 중간에 쉴 공간 없이 계속 돌아다니고 딱 앉는 순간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동안 앉을 수 있는 곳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 서촌뿐만 아니라 이 인근 지역에 그냥 일반 사람들이 돈 내지 않고 앉을 수 있는 장소가 없지 않나 하는 생각에 이렇게 두 번째 문제 정의를 저희가 앉을 장소를 마련하면 어떨까라는 새로운 문제 정의를 했습니다.
다리가 아픔을 해소하기 위함인데 여기서 조금 더 특별한 경험을 줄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해서 아이디어를 낸 게 책이었고요. 그다음에 방명록도 사람들의 즐거움을 한층 더 추가하기 위해서 낸 아이디어였습니다. 그래서 프로토타입 같은 경우는 그 세 개 요소를 간단하게 준비를 해서 서촌에서 진행을 했는데요. 다이소에서 간이 의자를 3개 구매하고 그다음에 중도에서 에세이랑 심리학 관련 도서를 몇 권 빌렸고 그다음에 다이소에서 노트를 구입해서 표지를 꾸미고 또 내부에는 질문, 뭐 오늘의 뭐 OOTD 이런 간단한 질문들을 작성해서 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도록 준비를 해서 네, 테스트를 수요일에 했는데요. 서촌에 가서 저희가 첫 번째로 선정했던 장소가 서촌 마을이랑 통인시장 사이에 카페가 많은 골목길이 있어요. 거기를 처음에 선택했는데 그 이유는 이동인구가 많은 골목길이니까 많은 고객을 접하면서 뭔가 서촌의 골목길이라는 그 특성도 좀 살릴 수 있으면서 그럴 것 같아서 선택을 했고요. 그래서 오전 10시 반부터 11시 반까지 관찰을 했는데 좀 결과는 실패였고요. 저희가 생각했던 그런 원인은 일단 지나가면서 쳐다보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지나가는 사람은 정말 많았는데 쳐다보는 사람들은 한 3팀 정도밖에 안 됐고 심지어 그중에 한 팀은 저희가 의자를 놓은 데가 테이크아웃 카페 근처였는데 거기서 놓은 의자인 줄 알더라고요. 저희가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새로운 장소를 탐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장소를 이동한 곳이 국립고궁박물관 앞에 돌담길, 경복궁 돌담길을 했는데 여기 선정 이유는 뭔가 아까 골목길에 사람들이 통행 목적으로 제일 많이 지나다니는 길이었으면 여기는 좀 그런 서촌의 고즈넉한 그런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데라고 생각을 해서 선택을 했고요. 골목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유동인구가 많고 서촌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그래서 12시부터 1시 반 정도까지 관찰을 했는데 또 추가적으로 수정했던 요소는 사람들이 너무 안 쳐다보는 것 같아서 뭔가 잠시 쉬다 가세요 이런 걸 한국어랑 영어로 적은 우드락을 적어서 좀 관심을 끌고자 했고요. 그리고 책 같은 경우도 보는 사람이 별로 없고 외국인 관광객이 많은 것 같아서 한쪽 의자에 몰아서 정리해두는 식으로 해서 다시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였는데 첫 번째 팀은 할머니 네 분이었고 두 번째 팀은 싱가포르 중년 부부였는데요. 할머니 네 분은 청와대 관광 버스 그걸 기다리고 계시다고 하셨고 싱가포르 중년 부부는 따님이 이제 한복을 빌려 입는 걸 기다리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둘 다 다리가 아파서 앉았다고 했고 만족스럽다고 대답을 해주시긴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던 이제 프로토타입 실행을 하고 생각했던 좋은 점은 많은 사람의 관심을 끌지는 못했지만 결국에는 앉은 사람이 있었다는 점에서 우리 문제정의에 공감했던 사람이 있었던 거라고 생각해서 그 점이 좋았고요. 아쉬운 점은 타겟 고객층 정의가 제일 아쉬웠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생각할 때 그냥 다리가 아픈 관광객 이 정도로만 생각하고 뾰족하게 생각을 하지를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보다 보니까 뭔가 단순한 호기심으로 외국인들이 그냥 기웃거리고 가는 경우가 있고 실제로 진짜 앉으려는 관심을 보이는 듯한 가 많이 아프시니까 이제 그런 걸 관찰하면서 알게 됐었고요. 그리고 외국인이랑 관련해서 좀 아쉬운 거는 책을 영어 책도 냅두거나 방명록에 질문을 영어로도 적어놨으면 어땠을까. 이제 그분들이 방명록을 펼쳐보고 좀 궁금해서 앉을 수도 있고 그랬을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움이 남았고요. 그리고 프로토타입에서 아쉬웠던 점은 의자가 저희가 다이소에서 그 간이 의자를 샀다 보니까 조금 더 디자인이 있는 의자를 샀었으면은 포토 스팟이 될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좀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던졌던 질문이 서촌의 골목길엔 의자가 필요할까? Yes 쪽이라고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요. 그래도 사람들이 좀 자연스럽게 의자에 관심을 갖고 아니면 또 앉아서 책을 읽거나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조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는 생각했었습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가까이 60에서 80대 노령층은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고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 및 커뮤니티가 마련되기를 희망한다 라고 처음에 문제정의를 설정하고 저희가 한번 들어가 보게 되었는데요. 우선 제일 먼저 말씀드릴 게 저희 팀의 활동 내용입니다. 활동은 이제 저희가 모이기 전에 이 장소가 어떤 곳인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기 때문에 인터넷 기사라던가 그런 것들을 찾아보면서 어떤 문제가 있을지 미리 생각을 해봤습니다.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기사가 되게 부정적인 것들이 많이 떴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그만한 막 폭행 사건부터 노인분들이 많이 몰려있고 무료 급식소 막 줄 서 있는 약간 좀 흔히 말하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떠올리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약간 이게 문제 정의가 굉장히 쉬울 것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보게 되었습니다. 이후 들어가서 이제 저희가 모이고 문제 정의를 공유한 다음에 인터뷰를 해보게 되었는데요. 이곳에 얼마나 계신지 어디서 오셨는지 한번 인터뷰를 되게 깊게 했습니다. 한 40분 정도? 15년 이상 거기 매일매일 출근하듯이 오시는 분들 대상으로 인터뷰를 했었는데 되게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셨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큰 도움이 되지는 못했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저희가 K와 클레어의 도움을 얻어서 한번 실제로 그런 입장이 되어보서 활동을 해보자, 공감을 해보자 라고 해서 역할을 분배했습니다. 이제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 중에서 공원을 이용하신 분들도 많았고 장기를 두고 계신 할아버지, 그리고 실제로 장기 그 구역 따로 있었는데 거기서 1시간 동안 가만히 앉아서 뭐 꽈배기도 얻어먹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기도 하고 아예 이제 청계천 쪽을 거니면서 탑골공원까지 오는 루트가 어떻게 되는지 알기 위해서 커플 역할을 맡아보기도 하고 공원을 이용하는 외국인도 많기 때문에 외국인 역할, 밥 먹고 산책하면서 탑골공원까지 이어지게 하는 그 루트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회사원까지 배정을 하였습니다. 각자 활동을 하고 나서 저희가 다시 문제 정의를 해본 결과 갈 곳이 마땅치 않은 60에서 80대 노령층들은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구나. 소통의 키워드를 두고 다시 한번 접근해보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윷놀이를 선정한 이유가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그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사람들은 새로운 것을 배우기 힘들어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기존에 알고 있는 것들로서 프로토타입을 착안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 두 번째는 자율성입니다. 내가 언제든지 편하게 놀려고 쉬려고 하는 곳이기 때문에 강제적으로 원치 않는 것을 계속해야 되는 상황은 불편하다고 응답하셨고 때문에 자율성이 중요하다 생각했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평등성입니다. 모든 관계가 수평적이어야 한다는 거죠. 저희가 실제로 양로원이 마을마다 이제 굉장히 아파트마다 구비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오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물었더니 짬이 안 되면 양로원에 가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제 80세가 되기 전에 가면은 등에 주름을 짜줘야 돼가지고 가기가 싫다. 이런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해주신 거예요. 가서 설거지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좀 이제 수평적인 그런 관계를 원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좀 누구나 쉽게 참여 가능하고 원하면 빨리 끝나고 모두가 아는 놀이 중에 윷놀이가 가장 적합하겠구나 라고 해서 윷놀이를 사와서 해봤는데 결과가 대박이었습니다. 아주 이제 관심을 많이 끌어가지고 사람들이 오셨고, 나중에 가니까 자기네들끼리 이제 막 1,000원 걸어가지고 내기도 하시면서 그냥 진짜로 소통하는 것 자체의 즐거움을 느끼셔가지고 어린 사람들이랑 융합하는 거에서 저희 막 밥 사주신다고 데려가기도 하고 아이스크림 사준다고 이미 가셔가지고 아이비가 말리기도 하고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알게 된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이곳이 탑골공원이라는 곳이 탑골공원 하나의 단어로서 정의되는 곳이 아니라는 겁니다. 굉장히 구역마다 다른 색깔을 띠고 있었습니다. 이제 공원 내부의 공간에서는 이제 외국인이라던가 커플 이런 가족분들이 와가지고 쉬는 휴식의 공간, 그 역사적인 보존 장소로서 사용되는 반면, 이 왼쪽 앞편을 보시면은 장기 두는 이런 어르신들끼리 문화 교류하는 공간이었고, 나머지 한쪽은 약간 좀 미국의 그 있잖아요, 그런 갱단 같은 그런 좀 분위기를 풍기시, 되게 무협적인 그런 느낌을 풍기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 군데로 공간이 분리되었기 때문에 각각의 문제 정의도 굉장히 다를 것이라 생각을 했는데, 놀이의 공간인 여기 장기 두시는 곳에 집중을 했던 것이고요. 소통과 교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통과 교류가 중요하다고 했었는데 실제로 프로토타입을 적용해 보면서 느낀 거는 젊은 사람들이 있을 때 좀 더 생기를 느끼는 게 있는 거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장기 두는 거 바로 옆에서 했는데 분위기가 사뭇 달랐습니다. 이제 장기 두는 저곳은 되게 좀 이제 조용해가지고 이렇게 두면 안 돼, 그렇게 왜 이런 좀 칙칙한 느낌이 있었다면 좀 죄송하지만, 그래도 이제 실제로 노인분들께서도 젊은 사람들이 오니까 막 활기가 돋는다 그런 말씀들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과의 융합이 되면 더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고요. 좀 어려웠던 점은 이제 노인분들이 경계심이 많았습니다. 되게 심했습니다. 실제로 저기 막 산책하다 진짜 강아지를 좋아하는데 말티즈 같은 애들은 이제 얌전히 걷다가 막 짖거든요. 그런 느낌이 되게 또 두 번째로는 제3자 시선의 한계. 저희가 이제 처음에 편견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 편견을 가진 시선으로 제3자 입장에서 보니까 공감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이렇게까지 와야 되고 먼 거리 1시간 반까지 걸려가지고 탑골공원까지 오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알아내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고요. 세 번째로는 소통의 어려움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노인분들이시기 때문에 뭔가 말을 해도 저희가 못 알아듣는 경우도 많았고요. 또 이제 저희가 하는 말을 되려 못 알아들으시는 경우도 많았기 때문에 소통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되게 예상치 못한 평화로움인데요. 저희가 제3자 입장에서 갔을 때는 막 갱단 같고 그랬다고 한 거지 실제로 그분들 사이에서는 위계 질서가 되게 잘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너무 구조적으로 잘 잡혀 있는 것에 우리가 끼어드는 것은 아닌지 하는 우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결 방법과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 노인분들의 경계심은 이제 스몰 토크를 하니까 굉장히 응대를 잘 해주시더라고요. 와, 근데 이거 옷이 진짜 기가 막히신데요 하면서 칭찬으로 시작을 했을 때는 막 40분 동안 자기 얘기를 줄줄줄 늘어놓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경계심 때문에 자기 얘기를 하지 못했다고 생각을 했고, 두 번째 제3자 시선의 한계는 K 피드백으로 실제로 빙의를 해보고 역할놀이를 했던 것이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소통의 어려움인데, 이제 저희가 말로 이렇게 직접 하니까 못 알아듣는 부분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하지만 이제 사람이 생각을 전달하는 수단은 말만 있는 게 아니라 행동도 있기 때문에 그 행동으로서 윷놀이라는 수단을 활용했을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되었었고요. 네 번째로 예상치 못한 평화로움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시간에 문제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탐구해 볼 수 있어서 주말에 갔을 때 오히려 문제 정의가 훨씬 유용했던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저희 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찍어보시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QR 코드는 이제
아까 제일 중요했던 거 문제 정의보다도 이제 대상
오전에는 청계천에서 혹시 불법으로 강아지를 산책
경계에 펜스를 설치해서 보행자들에게 1차적으로.
이용한 인터뷰. 당신에게 서촌이란?
제가 서촌을 사실 많이 안 가봤는데 제가 세타리언들과 함께 가서 많이 새로운 시각으로도 볼 수 있고.
와우,
나에게 탑골공원은 무엇이다?
10,000원으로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뭘 드셨죠?
저 계란빵도 먹었고 호떡도 먹었고.
네. 지금 프로젝트 임팩트보다 가성비 밥이 더 컸다는 거죠? 잘 알겠습니다. 팀장님은 어떠셨죠?
뭔가 세상으로 더 적극적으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된 곳?
오.
향후에 탑골공원 방문 계획이 있으신가요?
아, 저는 해보고 싶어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이틀 갔는데 이틀 동안 두 번 다 만난 분이 있는데 그분이 먼저 알아보시고 인사도 해주시는 거예요.
어머,
그러면서 뭔가 실제로 프로토타입 실천까지 해본 게 처음이어서 그런 공간이 약간 뜻깊지 않았나 싶습니다.
프로젝트 다시 하라 그러면 다시 할 수 있나요?
저는 해보고 싶어요. 좀 더 딥하게 할 수 있으면 더 해봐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상 답변이 아닌데. 좋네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